양양공항을 거점으로 하는 저비용항공사 플라이강원이 일 호기를 인수했습니다. 다음 달 국내선을 시작으로 연말 국제선 취항까지 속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플라이강원 일 호기가 양양국제공항 활주로를 시원하게 내달려 착륙합니다. 이천십이 년 생산된 보잉 칠삼칠 팔백 기종으로 외부는 바다와 하늘, 일출의 빛깔을 담은 플라이강원 희망의 날개 로고가 깔끔하게 단장됐고 백팔십 석 규모의 실내는 승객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꾸며지고 와이파이도 갖춰졌습니다. 플라이강원은 신규 면허를 받은 저비용 항공사 가운데 가장 먼저 일 호기가 도입됐고 운항 증명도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어 다음 달 국내선, 연말 국제선 취항까지 순조롭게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후발주자로서 얼마나 빨리 자리 잡느냐가 문제인데 총체적인 여행 상품을 제시하는 이른바 티씨씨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 호기 계약 이후에 어, 현재 저희 플라이강원은 오 호기까지 도입 계약을 체결 완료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비행기 열 대를 도입해서 국내외 서른한 개 노선을 취항하게 될 예정입니다.
플라이강원이 제시한 외국 관광객 중심의 인바운드 관광 활성화를 위해 강원도와 양양군도 행정, 재정적 지원에 전방위적으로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우리 강원도가 모객 행위는 물론 어, 경영적인 지원에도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어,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서 어, 조기에 경영이 안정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항공시장의 치열한 모객 경쟁과 유가 변동 등 국내외 산업 여건이 밝지만은 않지만 한때 유령공항이라는 오명을 썼던 양양공항은 새 출발의 기로에 섰습니다. 플라이강원 일 호기 인수를 시작으로 양양국제공항을 거점으로 하는 강원관광의 재도약 행보가 본격적으로 빨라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